하락장이 올 때면 사람들은 비트코인의 위험을 이야기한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진짜 위험한 건 비트코인이 아니라 법정화폐 시스템 그 자체다. 역사는 위기 때마다 같은 선택을 반복했다. 정부는 위기만 오면 돈을 찍어냈다. 그걸 부양책이라 부르고 경기 회복이라고 포장하지만 실제로는 서민들의 미래 임금을 잘라내는 과정이다. 돈이 풀린다는 건 부자가 더 부자가 되는 일이 아니라 서민의 구매력이 천천히 사라지는 과정이다. 나는 요즘 밀턴 프리드먼과 케인즈의 말을 자꾸 떠올리게 된다. 인플레이션은 입법되지 않은 세금이다. 화폐를 망가뜨리는 것이야말로 한 나라를 무너뜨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이 말들은 단순한 경제학자의 멘트가 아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는 말이다. 정부는 절대로 서민을 먼저 구하지 않는다. 항상 먼저 구하는 건 시스템이고 그 시스템은 언제나 부의 가진 편에 서 있다. 그래서 나는 비트코인을 단순 투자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건 무제한 발행 화폐로부터 나와 내 아이들의 미래를 지키는 보험이다. 하락장이 오면은 나는 스스로에게 다시 묻는다. 지금 흔들리는 건 비트코인인가? 아니면 내가 믿었던 화폐 시스템의 환상인가? 그리고 늘 같은 결론으로 돌아온다. 위험한 건 비트코인이 아니라 무제한으로 찍어낼 수 있는 돈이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하락장이 찾아오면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뉴스는 공포를 키우고 커뮤니티는 혼란에 빠진다. 차트는 아래로 흐르고 청산 규모는 커지고 심리는 빠르게 얼어붙는다. 그런데 나는 안다. 하락장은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다. 비트코인은 사람의 심리를 시험한다. 두려움, 조급함, 비교, 욕심. 이 네 개가 비트코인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감정이다. 비트코인은 지식이 많은 사람보다, 돈이 많은 사람보다, 기술적 분석을 잘하는 사람보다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에게 보상을 준다. 불장에서 장기 투자자가 되는 건 누구나 쉽다. 모두가 자신감에 차 있고 모두가 비트코인의 미래를 말한다. 하지만 진짜 장기 투자자는 바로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만들어진다. 지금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한 건 부끄러운 감정이 아니다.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중요한 건 그 감정을 견디는 사람과 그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이 결국 완전히 다른 길을 걷게 된다는 점이다. 그리고 요즘 나는 가격보다 더 큰 흐름을 보고 있다. 바로 정책과 유동성의 흐름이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미국 셧다운 위기가 겨우 끝났다. 적자 폭발, 이자 부담, 재정 압박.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뭔가? 정답은 똑같다. 돈을 푸는 것이다. 그리고 때마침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중간선거가 다가오고 있다. 이제 일 년도 안 남았다. 미국 역사상 선거를 앞두고 긴축으로 표를 얻은 정부는 단 한 번도 없다. 이건 경제학 이론이 아니라 아주 단순한 인간 심리의 문제다. 어, 국민은 표를 던질 때 데이터를 보는 게 아니다. 선거 공약을 면밀히 분석하는 것도 아니다. 국민이 느끼는 건 오직 하나다. 요즘 사는 게 괜찮은가? 이 감정 하나가 천문학적인 규모의 유동성을 움직인다. 주식이 오르면은 정권을 신뢰하고, 부동산이 안정되면은 표가 움직이고, 지갑이 따뜻하면은 나라 전체 분위기가 달라진다. 그리고 정권은 그걸 너무 잘 안다. 그래서 선거를 앞두고는 항상 언제나 반드시 같은 선택을 한다. 돈을 푼다. 이건 정책적 선택이 아니라 정치적 생존 본능이다. 지금 미국도 똑같다. 셧다운 위기, 적자 폭발, 이자 부담 증가, 경기 둔화 압력, 민심 불만. 이 모든 것들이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중간선거를 향해 하나의 압력점으로 모이고 있다. 정책은 미묘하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단순한 길을 따라 움직인다. 정치적 압력, 경기 둔화, 민심 불안, 정책 완화, 유동성 공급. 지금은 이미 그 흐름의 초입에 들어와 있다. 유동성 공급은 막연한 개념이 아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타난다. 금리 인하 기조, 은행 대출 시장 완화, 정부 지출 확대, 부양 패키지 논의, 국채 발행 구조 조정, 재정 정책 완화 신호. 이 중 하나만 나와도 시장에 돈이 흐르기 시작한다. 여러 개가 동시에 나오면은 자산 시장은 폭발적으로 반응한다. 그리고 항상 그랬듯이 유동성은 가장 빠르게, 가장 민감하게, 가장 공격적으로 나스닥과 비트코인으로 먼저 흘러들어간다. 왜냐하면 이 돈이 풀릴 때 시장이 찾는 것은 안정적인 자산이 아니라 위험 대비 수익률이 가장 높은 자산이기 때문이다. 비트코인은 유동성의 순수한 수혜자다. 유동성의 방향이 바뀌는 순간 비트코인은 누구보다 먼저 반응한다. 그리고 그 뒤에 일반 국민들이 뒤늦게 따라온다. 그때는 이미 늦다. 역사적으로 정책은 공포를 뒤집어 왔다. 이 말은 정말 정확하다. 코로나 초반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언제나 공포가 가장 짙을 때 정책은 방향을 틀었다. 그리고 그 방향 전환은 항상 위험자산 폭등으로 이어졌다. 이번에도 다르지 않다. 아니, 이번은 오히려 더 강할 가능성이 크다. 왜냐하면은 이번은 단순한 경기 둔화가 아니라 정치적 생존이 걸린 시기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래서 이렇게 확신한다. 지금 도망가면은 정책이 돌아선 뒤에 반드시 후회한다. 역사는 이 패턴을 계속 반복해왔고 이번에도 준비 중이다. 비트코인은 정책 변화의 수혜를 가장 먼저, 가장 크게, 가장 압도적으로 받는 자산이다. 유동성의 방향을 아는 사람은 지금 도망치지 않는다.
유동성의 타이밍을 아는 사람은 지금 공포를 기회로 본다. 정책은 곧 바뀔 것이다. 유동성은 곧 시장으로 흘러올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이 왔을 때 시장을 비워둔 사람들은 자신의 선택을 후회할 수밖에 없다. 이 하락장에서 누가 정말 믿음을 증명하고 있는가? 바로 국가다. 최근 시장 공포가 정점을 찍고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 아래로 미끄러졌을 때 단기 투자자들은 패닉에 빠졌다. 청산 규모는 확대되고 투매 압력은 커졌다. 그 순간 엘살바도르 정부가 비트코인 천구십 비티씨를 한 번에 매수했다. 약 일억 백만 달러, 한화로 천사백육십칠억 원 규모다. 게다가 기존 하루 일 BTC, 디씨에이 프로그램과는 별도로 추가 매수를 단행했다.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은 보유량 칠천사백칠십사 비티씨가 담긴 화면을 직접 X에 올렸다. 매도세 속에서도 장기 보유자, 기관, 주권국가는 현 구간을 전략적 매수 기회로 본다. 정확한 말이다. 공포 속에서 개인은 도망치고 국가는 매수하고 있다. 이 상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다. 지금 도망가면 결국 국가에게 싸게 팔아주는 꼴이다. 이건 역사적으로 수십 번 반복된 패턴이다. 공포는 개인의 몫이고 기회는 주권 국가와 기관의 몫이 된다. 지금 시장은 힘들다. 심리도 약해지고 차트도 흔들리고 뉴스도 부정적이다. 이럴 때면 누구나 마음속에서 같은 감정이 올라온다. 혹시 이번엔 다를까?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쩌지? 지금이라도 빠져나가는 게 맞나? 이 질문들은 비트코인이 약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오는 감정이다. 하지만 나는 안다. 비트코인은 오를 때 사고 떨어질 때 파는 사람에게는 지옥 같은 자산이지만 공포 속에서도 자기 원칙을 붙잡는 사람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정직한 자산이다. 비트코인은 하락장에서 팔면 후회하는 자산이고 공포 속에서 사면 보상해주는 자산이다. 이 사실은 지난 모든 사이클이 증명했다. 이번에도 다르지 않다. 지금은 시장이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서는 더 큰 힘들이 움직이고 있다. 정책은 돌아서고 유동성은 풀릴 것이고 중간 선거는 다가오고 국가는 매수하고 있고 기관은 조용히 포지션을 늘리고 있으며 장기 보유자들은 새로운 기회를 기다리며 오히려 담담하게 축적을 이어가고 있다. 이 모든 흐름이 서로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킨다. 지금 이 공포는 미래를 가져가기 위한 마지막 관문이다. 지금 시장이 힘든 이유는 사라져가는 자산을 붙잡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다가올 큰 변화 앞에서 내 마음이 마지막으로 흔들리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스스로에게 조용히 묻는다.
하락장에 흔들리는가? 나는 진짜 비트코인을 보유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질문은 단순히 내가 비트코인을 계속 사겠다는 말이 아니다. 이건 내가 어떤 미래를 선택하느냐, 내 아이에게 어떤 기준을 남기느냐, 내가 어떤 철학으로 살아가느냐를 묻는 질문이다. 그리고 나는 천천히, 그러나 흔들림 없이 이렇게 대답한다. 그래, 나는 흔들려도 다시 돌아온다. 나는 공포 속에서도 본질을 잃지 않는다. 나는 준비되어 있다. 이 말은 미래의 나에게 보내는 약속이다. 그리고 지금의 나에게 보내는 위로이기도 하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느리지만 단단한 투자를 이야기합니다. 아빠의 투자 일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 채널은 아빠의 투자 일기를 공유합니다.